경북 문경 아이와 가볼만한 곳 에코월드. 가은 오픈 세트장으로 올라가는 모노레일. 왕복요금 별도 지불이지만 에코월드 경치 한눈에 볼 수 있다는 매력. 정상이 가은 오픈 세트장이다. 문경 오픈 세트장 중 고구려 백제 테마의 세트장. 문경 탄광문화촌에서는 과거 은성광업소 광부들의 생활사를 볼 수 있다. 문경 석탄박물관 본건물은 지금 공사 중. 거미열차는 탑승 가능한데 석탄에 대해 쉽게 배울 수 있는 열차로 아이와 함께라면 꼭 타보자. 은성갱 안에서의 꿈을 찾는 사람들 비약 컨텐츠 관람까지 볼거리와 이제는 여름 놀거리로 시원한 물놀이장. 종리배 물놀이장에서 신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. 자이언트 포레스트 놀이터까지 유아가족 여행장소로 딱 좋은 에코월드.